오늘 소개해드릴 맛집은 굉장한 가성비로 오픈하자마자 손님들로 꽉 차는 동대구 갈비살에 찾아왔습니다. 주문은 뭐 말할 것도 없이 갈비살 육백 그램 한 판이죠. 주문하자마자 마이띠 유비장탄이 들어옵니다. 날씨가 추워지니까 뜨끈한 수치 반갑네요. 밑반찬들도 빠르게 깔려줍니다. 그리고 이 집에 약간 독특한 점이 있는데 이 재래기와 양파장을 같이 섞어서 고기와 함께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드디어 비주얼이 작살나는 갈비살이 등장했습니다. 갈비살이 산더미처럼 쌓여 나오네요. 이 소고기가 사만 원이라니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. 바로 굽기로 들어가 보시고요. 이 강력한 비장탄에다가 그냥 소고기 핏기만 가셨다 하면 금방 설명드린 이 집의 맛돌이 보장 방법을 이용하여 옴팡지게 한번 먹어봅니다. 양파장과 재래기가 만나 새콤달콤하니 참 맛났습니다. 소고기집 근본인 기름장에 푹 찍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었고요. 이 특갈비살 부위는 부드럽다 못해 녹아버리네요. 확실히 맛있는 고기가 이 집의 중심을 확 잡아줍니다. 그럼 중심을 옆에서 확실히 잡아줄 사이드 메뉴도 시켜줘야겠죠? 고기에 환상 해장국 냉면을 안 시킬 수가 없었습니다. 비빔냉면을 시키니 육수가 조금 나오더라고요. 바로 메뉴판에 없는 물비빔냉면으로 새롭게 만들어줍니다. 고기와 같이 먹으니 너무 맛돌이고 면도 칡냉면인지 탱탱하니 식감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의 마지막 하이라이트! 된장에 밥까지 해서 거하게 한번 말아봤습니다. 간도 적당히 짭조름하니 완전 술안주로 딱이었습니다. 남아있는 소고기도 다 넣어 풍미를 더해주면 이걸로 소주 한 병 더 안 할 수가 없네요. 기본적으로 야채와 두부, 고기양이 넉넉히 들어가 있어서 탄수화물 지킴이로서 댄찌 맛집 인정. 확실히 가성비 대비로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